이 무엇이 이득이 되고 무엇이 됩니다 지금. 광고가 이렇게 많아. 좀
완판, 완판.
거기 가서 방구나 끼고, 방구 좀 끼고 다녀. 완판이니까. 좀 오고 있나? 오고 있냐고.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요.
자, 아, 기억들 하십니까? 어렸을 때 배웠던 젓가락 행진곡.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라는 가사를 붙여 아, 부르지 않았겠습니까? 여기서 주목할 거는 뭐냐면 젓가락도 짝이 있다는 게 아니라 우린 어려서부터 똑같은 물건, 비슷한 물건들을 찾아봤다는 겁니다. 생김새나 특징이 비슷한 물건을 보고 똑같다고 감탄할 줄 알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비슷한 것들을 보면 반가워하고 신기해하고 흥미로워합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따라해 보기도 하고 닮은 꼴들을 짝짓거나 한, 한데 묶어두기도 하는 게 바로 사람들의 심리인 겁니다. 그 비슷함의 미학, 닮은 것들의 향연을 소리로 표현해보는 그런 코너입니다. 하이퍼 극 초재미 mimicry의 시간입니다. 라디오 무한도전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아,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집에서 아, 정말 답답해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께 웃음만 주신다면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을 깔고 딱 붙이고 가겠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참여를 안 하면 방송 자체를 없애버려. 다 방송국 다 날려. 하지마. 뭐래 이거를. 어? 집에 있는 라디오, 저 차 안에 있는 라디오 다 떼어. 하지 마세요. 거기다가 그냥 저 물병 같은 거 담아서 다니세요. 이 뭐해, 왜 이거를 이렇게 주는데도 안 하면. 그렇다는 얘기지 뭐. 이거 들으세요. 이거 들으세요. 소문 내세요. 그리고 박명수 잘하더라. 에? 다른 사람 잘 되는 것보다 나 잘 되는 게 낫잖아 지금. 응? 조... 자, 첫 번째 부분부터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박명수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네, 안녕하세요. 먼저 여섯 번 하셨는데 본인 소개하시겠습니까?
아, 저 익명 요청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익명 괜-, 괜찮습니다만은 자기 자신을 아, 확실히 알리는 분은 선물을 하나 더 드립니다.
네. 네.
자, 익명으로 하시고요.
네.
예, 일단은 어떤 일 하시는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어떤 일 하세요?
아, 저, 어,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Are you ready 하고 계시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뭘 준비하는지는 사생활이니까 여쭤보지 않고요.
네.
어, 오늘 준비한 건 뭐 있죠?
아, 제가 고양이 소리를 잘 내거든요.
아, 고양이 소리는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점수를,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없지만 독특한 고양이여야만 합니다.
네네. 여러 개 준비했어요. 네.
자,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저, 예, 예.
네, 우선 여의도에 케이비에스에 고양이가 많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어, 금시초문인데.
네.
예, 고양이. 케이비에스에 고양이가 많다.
일단 좀 온순한 고양이부터 할게요.
예, 온순한 고양이 들어볼게요.
네.
<laughs> 네네. 주, <laughs>
아, 지금 점점 화가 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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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온순한 고양이. 약간 재밌네요. 예, 멀쩡하신 것 같은데, 갑자기, 갑자기, 고양이를 하시기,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
아유 레디 씨. 자, 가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케이비에스 얌전한 고양이였고요.
네네. 이번에는 약간 좀 화가 난 고양이요.
이거 어디, 어디 방송국에, 방송국 아니고, 그냥, 예.
아, 이번에는 케이비에스에서 햇볕 쬐고 있는데 쫓아낼 때 기분 나쁠 때 내는 소리야.
아, 그렇지. 여기 또 이렇게 고양이 들어오고 그러면 안 되니까.
네.
예, 한번 들어볼게요. 예.
네네네.
자, 죄송합니다. 그 마지막에는 본인이 화낸 걸 화를 내주, 내주셨거든요. 고야, 고양이보다는 그냥 사람이 화낸 거였거든요.
네. 네.
고양이, <laughs> 예, 고양이면, 음, 좋습니다. 마지막입니까?
아, 그리고요, 저, 어, 서울숲에 낭만 고양이.
이, 낭만 고양이 좋다.
네네네네.
너는 낭만 고양이. 예, 낭만 고양이 들어볼게요.
네.
네.
나는 낭만 고양이 입니다.
가수예요?
아니요. 준비 중이에요.
어, 노래 이렇게 잘해? 노래 진짜 잘하는데요?
괜찮았나요? 어, 저 그러면 취직시켜주세요.
오, 대박. 취직이요?
네.
뭐 어떤 뭘로 취직을 시킬까요? 고양이로요?
아니요, 아니요. 박명수 매니저로요.
<laughs> 우리 매니저 저 대머리로 지금 십이 년째 하고 있는데, 아, 저, 저 죄송한데 지금 고양이 소리도 나쁘진 않았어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상품을 엄청나게 많이 받을 상황은 아닌데 노래를 잘하시네.
네네네.
다른 노래만 하는, 혹시 할 줄 아는 거 없으세요 혹시?
저 박정현 씨 성대모사 잘하거든요.
어, 박정현 씨가 한번 노래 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예, 예. 시작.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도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오, 조용필 씨 흉내 안 내요? 히.
기적. 괜찮았나요?
아, 죄송합니다. 예, 고양이만 준비하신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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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요, 제가요, 어, 펭수도 할 줄 알아요.
펭수.
네.
글쎄요, 좀, 어, 아, 펭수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혹시 펭수 아세요?
<laughs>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저 명수예요. 예. <laughs> 여보세요?
예, 반갑습니다. 펭수입니다.
<laughs> 저 펭수, 펭수예요?
안녕하세요. 열두 시에 찾아뵙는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펭수구나. 십오일 날 선거하는 것 좀 다 국민들 선거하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어, 조만간 십오 일에 선거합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아, 그러면 해야죠.
네, 박명수 씨도 꼭 투표하세요.
예, 예, 예.
네.
자, 아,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네, 안녕하세요. 열두 시에 찾아뵙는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정은지 디제이입니다.
아이, 은지야? 아, 은지 잘하네.
그죠?
은지야, 오빠랑 프로그램 하나 해야지.
아, <laughs> 진짜. 아, 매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하기로 했잖아. 왜 안 해?
<laughs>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그거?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은지야, 너는 왜 네 방송에서 재밌게 하고 여기서 재밌게 하니?
<laughs> 네네. 아, 또 이렇게 또 청취율 조사 기간이니까 또 이렇게 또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죠.
아, 그래요? 어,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예, 은지 씨, 아모레 파티, 아모레 파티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요?
네. 네네네.
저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모레 파티.
네?
키가 너무 낮아요. 본인 거에서 하는 건. 예.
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지.
한번.
누구도 할 수 없어.
하, 잘한다, 잘해.
에?
은지야, 프로그램 꼭 하나 하자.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고맙고요. 어, 연예인은 상품권 못 드리는 거 알죠?
네. 아, 그럼요. 네, 잠깐 즐거움 드리려고 전화드렸죠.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예, 예, 박명수 바로 이어서 하는 우리 정은지의 가요광장, 우리 은지 씨 너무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 은지 씨 오늘 생방이에요?
아, 네, 오늘 생방하고요. 열두 시에 이따 다시 찾아뵐게요.
어, 예, 아, 녹음 많이 하더라.
아, 녹음, 무슨 소리예요? 아닙니다.
무슨 소리, 이런 얘기인데 뭐 그래, 갑자기.
어, 그것보다는 근데 선배님이 더 보이는 라디오 안 보이시는 날이 더 많던데요?
아, 알겠습니다. 자, 아니, 봐서 뭐예요? 액면이 안 좋으니까. 아무튼 고맙고. <laughs> 좀 열두 시에 잘해요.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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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에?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은지 씨는 너무 잘하고, 선배들한테 잘하고, 문제가 없어. 너무 착하고. 자, 다음 분 혹시 연결됐습니까? 예, 선물 받을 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끊었어. <laughs> 날려 날려 하더니 갑자기 끊으셨어. 여러분 가요광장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익명으로 하시겠습니까? 밝히시겠습니까?
어, 밝히겠습니다.
아, 밝히면 선물 하나 드립니다. 예, 말씀하시죠.
네, 경남에 사는 홍종민입니다.
종민 씨, 비타민씨 음료 박스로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홍종민 씨는 어, 어떤 일 하십니까?
아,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일이 없군요.
네.
자, 뭐 준비하셨습니까?
아무 노래 부르는 문재인 대통령님 한번 제가 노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무, 아무 노래, 우리 지코 거 어, 노래를 부르는 대통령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왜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아, 이거 재, 이거 좀 재밌네요. 예, 이거 재밌었어요.
코로나를 싫어하는 그 김원효 개그맨. 네.
김원효, 김원효. 예, 예, 예.
네.
예, 들어볼게요. 예.
아, 아, 아. 야, 야, 안 돼. 어? 내 앞에서, 어? 그 김치가, 어? 다가오면 안 돼. 내가 그러다 코로나 걸리면 없대. 어? 어? 안 돼.
저기요? 안 되겠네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떻게, 익명으로 하시겠습니까? 바로 하시겠습니까?
네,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익명 좋아, 익명 좋아. 자, 시작합니다. 뭐 준비하셨습니까?
물방울 소리요.
물방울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좋았어요. 이거 좋았어요. 다음이요.
네, 안마의자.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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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증기기관차 옛날에 했던 분 아니에요, 혹시?
아, 그거 하는 거 보고서 제가 한번 따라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어, 어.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예, 증기기관차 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예. <laughs> 다시 한 번요. 죄송합니다. 예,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아, 물방울 소리만 좋았습니다. 예, 여, 예, 뭐예요, 뭐예요, 왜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헬리콥터 소리요.
좋아, 헬리콥터 가자. 마지막에. 진짜 못 참겠어.
네네.
마지막에. 예, 가게. 자, 앞으로 당분간 전화하지 마시고요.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선물 보내드릴게요. 양준일 씨가 나오셨을 때 이제 문자가 만 칠천 개가 왔는데 그때 이제 처음 방송을 듣던 분들이 계시겠죠. 손윤재 님도 그중에 한 분인데 계속 듣게 됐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성대모사가 이렇게 저 어렵나요? 예, 조금만 연습하면 되는데, 예. 자, 아, 계속 선물 대향연이 이어지니까 내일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양요섭과 우리 저 정은지가 함께한 노래 러브 데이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칩니다. 내일도 예, 오늘처럼 많이 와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왜 해야지.
안 왔어요.
하잖아, 내가 노래 만들어놨어. 어?
오세요.
양요섭이랑 하고 나는 안 하는 거야?
에?
어?
아니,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잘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이.